여러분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 큐엠 식스 디젤 차량이에요. 이게 제가 리뷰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큐엠 식스 디젤이 예약하시고 오셔가지고, 아, 이 차는 큐엠 식스 디젤은 밟으면 똑같습니다. 한 템포가 느리게 출발합니다. 악셀을 밟고 나서 붕 이렇게 출발합니다. 예, 그리고 약간의 꿀렁거림이 있고요. 연비가 뭐 좋진 않다고 말씀하시네요. 이제 그거는 연비는 차후에 이제 선생님께서 타보시고 결정할 문제시고요. 지금은 좀 가볍게 좀 해달라는 거니까 뒷당김이 없고 꿀렁거림 없고 변속 충격 없고, 이게 씨브이티라 변속 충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 차는. 그래서 장착 똑같이 여섯 개가 장착되고요. 요거 장착하고 고객님하고 같이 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엠 식스 지금 작업 중이고요. 작업 끝나면 바로 시운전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고객님하고 시운전하기 전에 한 삼 킬로미터만, 삼 킬로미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만 시운전하고 이렇게 해서 운전은 이제 그 다음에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이제 고객님이 그동안 타시던 방식 그대로 운전하시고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그 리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큐엠 식스 디젤이 은근히 굉장히 시끄럽네요. 자, 이 차가 씨브이티지만 변속 충격이 없다고 해도 약간 있었거든요. 변속 충격은 완전히 사라졌고요. 지금 악셀을 제가 이 상태에서 여기 내리막길이니까 평지에서 자, 요쯤에서 뛰어보겠습니다. 다 뛰고 악셀 다 뛰었습니다. 어, 카메라 있는데 브레이크를 밟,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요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고객님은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 확실하고요. 예, 왜냐하면 이 차를 리프트에 올리기 전에 제가 한번 운전을 해봤기 때문에 이 차의 컨디션은 제가 알죠. 한 번만 타봐도. 예, 고객님은 분명히 만족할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차주분하고, 어, 어, 운전대를 바꿔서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다, 다 됐나요?
네.
예.
그리고 그냥 평소에 운전하던 식으로 편하게 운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짧은 고속도로 한 바퀴만 돌을게요.
네.
출발해서 직진.
네, 직진.
어, 어, 이제 확실히 막 초반 힘이 좀 좋게 느껴지네요.
<laughs> 그죠? 제가 이 시운전을 한번 해서, 예, 바로 효과가 오신 거예요.
네. 좀 부드럽게 나가고, 예. 어, 네, 느낌이 진짜 확 달라졌는데. <laughs> 자, 네네.
많이 부드럽죠? 악셀 떼어보세요. 이 상태에서. 저속이에요.
네네.
저까지 갑니다.
예, 더 좀 부드럽게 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런 운전을 많이 하세요. 앞으로도.
아, 예, 예. 아니, 근데 운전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좀 달릴 때 이제 좀 달리고 또, 예, 천천히 갈 때 가는데요.
그렇죠. 달릴 땐 달리되.
이제 요즘 <laughs> 막 이렇게 차들이 막 이제 신형이 계속 나오니까 서- 성능이 저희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막 처음에 출발할 때 좀 이렇게 좀 굼뜨 현상이 좀 많았었는데 그, 그러다 보니까 막 뒤에서 또 빵빵거리는 <laughs> 경우도 많고 막 그래가지고 아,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악셀이 한, 한 템포 늦죠.
예, 예, 좀 천천히 나가 출발이 천천히 출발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탄력을 받으면은 좀 부드럽게 그냥 힘있게 나가는데 어, 지금은 그냥 초, 초반부터 이렇게 좀 힘있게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는 것 같은데요.
네.
더.
<laughs> 근데 디젤차는 또 밟을 땐 밟아줘야 돼요.
네.
네. 그래야 좀 저기 큰 사거리에서 우회전할게요.
그, 예. 제 막 고, 고속으로 이렇게 바, 막 밟아도 상관은 없- 없는 거죠.
어이, 그럼요.
예, 예. 그, 아니, 저기 막, 지금 박병일 명장님이, 그러니까 그 고속에서 할 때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공기, 예, 예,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 이, 네, 근데 이거는 타입이 다른 건가요?
네. 저항이 생긴다. 부하가 걸린다. 그거는 이제 선풍기 같이 생긴 것들. 네. 네, 저희는 서큘레이터 방식이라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 예. 네, 그냥 그래서 그냥 막 밟아도 상관은 없다고요.
네네.
예.
운전만 조심하세요.
예, 예.
<laughs>
근데 여기에는 이게 몇 개가 장착이 된 건가요?
여기 여섯 개가 장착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머플러 쪽에, 아, 머플러 쪽에 세 개가 들어간 거예요.
머플러가 세 개. 네. 네. 앞에 엔진 쪽에 두 개.
네.
배터리에 하나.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아, 혹시 나중에라도 머플러를 교환을 하게 되면은,
혹시 그럴 때는 빼서 지점으로 들려주시면 저희가 서비스로 꽂아드리니까 돈 안 받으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장착을 했는데 나중에라도 이제 그 뭐 정비를 받을 때 저기 이- 이거를 이렇게 뭐 이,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가지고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네. 네. 정비 받을 만한 곳에 걸릴 만한 데가 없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그냥 일반 그냥 정비를 그냥 받으면 예, 이거 건드릴 일은 없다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어, 확실히 좀 힘있고 좀 부드럽게 나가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는 내리막이고,
이제 엑셀도 안 밟았는데.
네.
예.
오른쪽으로 해서 쭉 가셔서 고속도로 올릴게요.
예. 네.
여기가 상당히 오르막이거든요.
네네.
이런 오르막 올라가 보셨을 거예요. 한번 느낀 점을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 예, 여기서 우회전이죠? 예.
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
아마 이 차가 이런 오르막은 굉장히 굼뜰 겁니다.
예, 예, 이게 그, 그러니까 엔진 소리는 크지 않은데요.
네.
좀, 좀 그냥 천천히 올라가더라고요. 좀 힘있게 그 현대 기아차처럼 막 이렇게 쫙 밀어주는 힘이 음, 이렇게 좀 약하더라고요.
네. 네.
강력하게 저 현대 기아차들은 이렇게 오- 저기 아 기아가 변속되면서 이렇게 힘있게 밀어주는데,
네. 여기 상당한 오르막입니다, 여기가.
네. 어, 여, 여기도 언덕길에서도 그냥 살짝만 밟아도 올라오네.
자, 여기는 더 오르막입니다.
네.
어때요? 뭐 저단으로 왕 바뀌고 이런 거 없죠? 부드럽게 올라가죠?
네, 예, 그 부드러워요, 확실히.
네.
이, 이게 이렇게 좀 계속 좀 타서 이렇게 학습이 돼야지 더
어, 훨씬 좋죠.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상태.
좋아지나요?
네.
예.
어떻게 한 백 킬로미터 한번 밟아볼까요? 아니면 나가실까요?
예, 한번 밟, 밟아볼까요?
밟아볼까요? 지금 좌측으로 가세요.
예, 예, 일 층.
네, 여기 고속도로니까요.
예.
편하게 밟으세요.
예, 부, 부드럽게 힘있게 나, 나가는 것 같은데.
네.
이, 아, 배터리 교환할 때도 그냥 이렇게 그 단자만 띄고서 이렇게 교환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플러스 접지라고 뭐 다른 거는 없나요?
네네. 네, 없습니다.
예.
지금 백 킬로미터 넘었는데
네.
밟으실 땐 얼마나 밟으세요?
한 뭐 백이십, 삼십 킬로미터요? 그죠?
백이십, 삼십.
예, 그 정도.
네.
다음에서 빠질게요.
예.
네. 쭉 밟아보세요. 쭉 밟으시다가 좀 더 밟으세요. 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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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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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백십 킬로미터 넘었습니다. 악셀 뛰세요.
네.
악셀 뛴 거죠?
네네. 지금 뛰었습니다.
가는 거 보세요.
예. 예.
뛰고 지금 가는 거예요.
예. <laughs> 예.
지금 계속 뛰었죠? 네.
아, 관성주행이 되게 긴 것 같아요.
네.
예, 예.
굉장히 길죠?
부, 부드럽게 아주 나가는데요, 제가.
지금 계속 뛴 거예요.
네네.
아직 안 밟았어요.
네네.
네, 이 상태로 계속 가요. 어차피 빠질 거니까.
예.
자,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유, 와. 아, 예, 만족합니다.
만족하세요? <laughs> 우측으로 나셔, 나가셔서 이게 플라시보 효과면은 뭐 한 일주일 열흘 상에 이 느낌이 없어지겠죠.
네. 네.
예, 근데 계속 이어지니까 저희도, 저도 자신 있게 사십오 일 환불 보증대로 드리는 거예요.
네.
예, 계속 타보시면 확실히 달라진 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예. 저 초반에 이제 힘이 좀 힘있게 나가고 부드럽게 나가는 게 확실히 다른 것 같은데.
네.
네.
자, 이제 평지에서도 뛰어봤으니까 이제 완전 오르막길에서 악셀을 뛰어볼 거예요.
네. 네.
오르막길도 쭉 그 속도가 얼만큼 유지돼서 올라가는지, 네, 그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쭉 가십시오.
이, 이게 그 앞에 전압 안정기요?
네네.
네.
모자르는 전류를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차가 이제 노후화될수록 전류들이 많이 모자르니까 끝까지 밀어주질 못하니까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게 효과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예.
나중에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이제 그거는 공개를 할게요.
그 나중에 이제 뭐 차를 바꾸게 되면은 그 뭐 디젤이건 저기 가솔린이건 하, 하- 하이브리드도 되나요?
근데 이전 장착 다 되고요. 그럼요. 아, 아무 상관없어요. 네, 아무 상관없어요.
예.
모든 차에 적용되니까 만약에 부품이 맞질 않으면 저희가 부품은 무료로 교환을 해주고요.
예.
무료로 장착비만 발생이 됩니다.
예. 아.
공임만. 그 이제 파이프라인이 다 틀리게 생겼으니까, 다르게 생겼으니까 부품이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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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건 다 무료로 교체를 해드립니다.
아니, 근데 이제 막 이 차를 바꾸게 되면은, 그러니까 차를 <laughs> 두 대를 가지고 와- 와서 해야 되나요?
네. 아, 뭐 잠깐 와서 하나 띄고, 예, 여기다 보관해 놓으셨다가,
아니면, 예, 예, 먼저 뛰고선, 예, 예, 그렇게 교환을 해도 되나요?
네네.
예. 여, 여기서 우측으로 와야 되나요?
지금 이제, 네, 우측으로.
예.
오래 타세요.
<laughs> 예. 아, 예, 오래, 오래 탈 건데요.
아직, 아직, 네, 차 좋은데. 뭐.
아니, 그래서 이- 요즘 차들은 그 디피에프 때문에 그 막 이제 그냥 타면은 나중에 디피에프가 막혀가지고선 뭐 디피에프가 녹는다던가 그래가지고 뭐 저 흡기 클리닝, 뭐 인젝터 클리닝 그런 얘기가, 예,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서 이거를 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타고 다니시면 자동으로 관리가 됩니다.
예, 예, 굳이 뭐 저기 디피에프를 뭐 청소해 주거나 그러지 않고선, 예, 예, 어, 네, 아, 예,
네. 네. 매연도 안 나올 거고요. 네. 지하차도 조금. 공기 이제 배기량이 세지니까요.
네,
디피에프를 뒤에서 좀씩 파낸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배출이 좀 될 수가 있다고요.
그렇죠. 네, 그렇다고 매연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예,
네, 자, 여긴, 여긴 지하차도 내리막이고요.
네,
내리막 때까지는 그냥 밟고 가세요. 똑같이. 그리고 이제 오르막이 생기면 악셀을 띱니다.
네,
오르막이 생기면 더 밟고 가세요. 쭉 밟고 가시다가 자, 여기서 떼세요.
예, 네,
떼셨죠? 자, 지금 오르막인데 뗀 거예요.
예.
자, 어떠세요?
어, 아, 알피엠이 안 떨어지는데요.
그죠?
네, 네,
쭉 차고 올라가죠? 이제 학습이 다 끝나면은 그 악셀 뛰면은 팍팍 나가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시내 주행하실 때 안전거리 꼭 유-, 유지하시고.
네. 왜, 왜 브레, 브레이크 패드가 더 금방 달 것 같은데.
네. 브레이크 패드가 더 싸요, 엔진보다.
<laughs> 네.
네, 열도 많이 빼주니까. 지금 선생님이 여기 처음에 오실 때 지금 어디서 오셨죠?
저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에서 오실 때 십 점 오 킬로미터 찍었어요. 지금 몇 킬로예요?
네. 지금 십 점 칠 찍혔는데.
네, 십 점 칠. 그새 올라갔죠?
네,
자, 평균 연비 그때 오실 때도 뭐 그냥 평소대로 맨 끝에서 탈게요, 왼쪽으로.
네,
오실 때도 평소대로 그냥 뭐 안전운전 하시고 평소 운전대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십 점 오가 찍혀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한 육, 칠 킬로미터 도는 사이에 영 점 이가 상승이 됐죠.
네.
네. 그렇게 운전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 예, 고- 고속도로 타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장담합니다.
네.
네. 모하비 같은 거 타시는 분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찍다가 십오 킬로미터 이상씩 찍어버리니까.
네. 아, 그렇게 많이 차이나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글라이딩 운전 많이 하시고 학습을 잘 하세요.
네. 모, 모하비가 상당히 무거운 차네요, 이게.
네. 모하비 지금 나오는 모하비 더마스타는요, 백 킬로미터까지가 차가 너무 무겁게 나가요.
아, 예, 예, 예전 거보다요.
예. 네네. 근데 완전 가벼워집니다.
아,
그래서 더마스타도 많이 장착을 하죠. 카니발 같은 차들 많이 장착하고.
네. 이 막 가솔린보다 디젤을 더 많이 장착을 하시겠네요.
그렇죠. 디젤이 아무래도 뭐 쉽게 생각해서 마스크를 더 쓰고 있는 거니까 숨을 더 많이 쉬게 해주면 효과가 더 좀 받는 게 더 많죠.
네, 그렇죠. 예. 네,
예. 근데 이제 차주분들은 다 다르니까 어, 휘발유도 휘발유만큼의, 가솔린도 가솔린만큼의 또 피드백이 오죠.
네.
이제 한 템포 늦게 출발하는 게 없어졌죠.
예, 이- 이건 철, 출발이 좀, 좀 힘있게 좀 부드럽게 나가는 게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는 작업을 할 때 throttle body를 청소를 한다거나 뭐 어디를 청소를 해가지고 뭐 효과를 지금 순간 시운전을 할 때 고객님들한테 효과를 더 좋게 한다거나 이런 짓은 하진 않습니다. 저희는 그냥 터보만 장착할 뿐입니다. 그리고 플라시보 효과 일도 없습니다. 이 효과가 정말 달라졌구나라는 걸 확실히, 어, 고객님들이 느끼시죠. 그래서 자신 있게 사십오 일을 드리는 거죠. 션킴이었습니다.